일단 점사는 다 끝났고, 손예진 씨 아시죠?
네.
네, 제가 실제로 봤던 분이거든요.
오, 정말?
실제로 봤어요. 심장이 터지는 줄 알았어. 진짜 진짜 이뻐요.
너무 근데 예쁘신 것 같아.
아니 진짜 이뻐요. <laughs> 내가.
연기도 이번에 너무
네. 그분하고 지금 현빈 씨하고 이제 만나잖아요.
만인이 아는 커플이죠.
네. 그래서 이제 그분들이 이제 안 헤어지고 결혼까지 할 건가. 제가 진짜 궁금하거든요. 개인적으로 손예진 씨를 실제로 본 사람 중에 하나라, 네, 너무 궁금해요.
궁금해.
<laughs>
궁금해. 궁금해. 근데 딱 물어보셨을 때 첫 마디는 문서 있어. 문서 있다는 건 두 분이 있어서 어떻게 보면 혼인신고를 할 수 있는 쾌는 있다고 나오거든요.
네.
결혼을 할 수 있다 없다? 퍼센테이지로 말하면 80% 이상? 응. 문서가 있어요. 이게 작년, 재작년에 합의 들어갔고 올해 넘어와서 올 내년에 간다고 하면 가능성 있어요. 내년에 문서바람이 나라찬 대주한테 들어온다 그러거든. 근데 손씨에도 안땅의 기주가 조금 조심스러워하는 부분은 있죠.
둘이 만약 결혼하면 잘 살 것 같아요?
잘 살아요. 되게 근데 연애하듯이 산다 소리가 나와. 그렇기 때문에 각자 작품 활동도 계속 할 거고 계속 인연을 이어져서 외부의 활동도 좀 있을 거다라 그래요.
네.
동반으로 같이 활동하는 게 조금 더 늘어날 수 있어요. 이동 변동 들어오면서 뭐 소속사가 같은 곳으로 움직인다던가 아니면 뭐 같은 활동을 한다던가 뭐 이런 거.
네. 선생님이 봤을 때 둘 중에 누가 아까워요?
아까운 건 없는 것 같은데? 어떻게 아깝다고 해? <laughs> 아,
아니 내가 봤을 때 솔직하게 저는 남자다 보니까 손예진 씨가 좀 아깝죠?
아깝다? 아, 아깝다. 그냥 외모로?
외모로. 나는 외모로.
<laughs> 아깝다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아깝다의 기준점이 달라요.
그래요?
기준점이 달라. 어렵다 이거. 누가 아까워 안 아까워. 둘이 괜찮아. 대등한 사주야.
결혼도 한다?
둘 다 빛이 나는 사주이고 현빈 씨 같은 경우에는 사주팔자가 어쨌든 독립적이야. 그래서 이 연애하듯이 결혼을 하시면 결혼까지 골인을 할 수 있고, 결혼에 얽매여서 뭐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렇게 혼인에 대해서 부분이 있다고 하면 그 부분은 좀 적게 나오거든요.
네.
그런데 그냥 연애하듯이 하고 간다고 하면 결혼까지 이어갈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작품 활동이라든지 사랑도 좋지만 뭔가 자기 본연의 색깔을 잃지 말아야 된다 라고 보여지고, 손씨에도 안땅의 기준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두 분 다 정년기잖아.
그쵸, 그쵸.
정년기인데 뭔가 사랑을 받아야 되고 예쁨을 받아야 되고 그걸 인정을 받아야 되는 게 각인을 받아야 돼. 그러니까 누군가에서 어떻게 연애에서 아깝다 안 아깝다에 있어서는 또 조금 보면 여자 쪽에서 조금 연애를 하기에는 지속적으로 하기에는 사랑받고 싶으니까 조금 어려울 수 있지.
아무튼 결혼할 수 있다?
할 수 있다.
오케이.
가능성이 높다.
아, 또 한 명의 내 여자가 떠나가는구만 또.
<laughs> 근데 문서 정말 보여. 문서 쓰는데 이렇게 듣는데 문서가 있겠다. 그러니까 올해만 잘 지나고 나면 내년 상반기에 좀 좋은 소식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 보여요. 응.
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